단독 김호중X송가인 티비조선 첫 예능 시월 사일 첫 녹화 십일월 첫 방송. 스포츠조선 백지은 기자. 트바로티 김호중과 트로트퀸 송가인의 새로운 예능 프로그램이 드디어 첫 삽을 뜬다. 복수의 관계자에 따르면 김호중과 송가인이 시월 사일 티비조선 새 트롯 예능 첫 녹화에 임한다. 첫 녹화는 서해안의 한 섬에서 진행되며 녹화와 관련된 세부 사항은 철저히 극비를 유지하고 있다. 티비조선 입장에서는 미스트롯과 미스터트롯 늘 히트시킨 서혜진 피디가 떠난 뒤 식어가는 트로트 열풍에 불을 지필 히든카드로 김호중과 송가인을 섭외한 것인 만큼 이번 프로그램에 전력을 기울이고 있다는 것. 김호중은 미스터트롯 톱 칠 출신으로 사랑의 콜센터에서 중도 하차한 지 이 년 만에 티비조선 프로그램에 얼굴을 비춘다. 전역 후 첫 고정 예능인 만큼 팬들의 기대는 뜨겁다. 송가인은 미스트롯 진 출신으로 이천십구 년 미스트롯과 뽕 따러 가세 이후 삼 년 만에 티비조선 예능에 출연한다. 두 사람은 이천이십 년 케이비에스 이 악인전 김호중의 첫 단독쇼인 에스비에스 한가위 판타지아에서 레전드 듀엣 무대를 펼치며 남다른 케미를 과시한 바 있어 이번 예능을 통해 보여줄 호흡에도 기대가 쏠리고 있다. 김호중은 전시회 별이 노래 노팬들과 만나고 있으며 삼십 일부터 시월 이일까지 서울 송파구 올림픽 체조 경기장에서 단독 콘서트 이천이십이 김호중 콘서트 투어 아리스트라를 개최한다. 이번 공연은 티켓 오픈 오 분 만에 이만 오천 석이 전석 매진됐다. 송가인은 전국 투어 콘서트 연가 노팬들과 만나고 있다. 두 사람의 첫 예능 프로그램은 십일월 첫 방송될 예정이다.